벌써 백 번째 싸움이군. 지금까지는 백 번이나 졌지만 이번엔 이길 거야! 어림없는 소리. 오늘도 내가 이긴다. 야, 푸아. 난 쓸모없는 메카닉이었어. 넣어주세요. 아, 아, 아. 내가 이길 방법 알려줄게. 정말? 도와줘. 백만 원 낼게. 차. 그래, 알았어. 그래.
아, 여기 있었네, 형아.
아, 오늘은 이길 거야. 백일 번째 싸움인데 어떻게 이기려고? 이번엔 두 명거든? 어디? 한, 한 명인데. 어, 어디? 아, 청년 도망갔잖아. 배신자! 백만 원이나 뺏어가놓고, 으, 화가 난다! 어? 백이 번째 내가 이겼다! 와, 좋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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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찐찐찐 찐이야! 진짜 찐이야! 예!